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의 의로운 태양 되신 예수님께서 떠올랐습니다. 늘 그 예수님의 말씀의 빛을 모시고 어둠이 아니라 밝은 환한 믿음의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족보와 악인이란 주제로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생명 양식은 마태복음 1장 17절입니다. 마태복음 1장 17절. 그런즉 모든 대수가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14대요, 다윗부터 바벨론으로 이거할 때까지 14대요, 바벨론으로 이거한 후부터 그리스도까지 14대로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아멘. 마태복음 족보에는 41명의 남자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는 악인도 있고 의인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의인과 악인이 섞여 있습니다. 첫째로 대부분의 남자들은 의인이죠. 그래서 마태복음 족보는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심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1장 1절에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을 시작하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3대는 믿음이 있는 의인들이었습니다. 히브리서 11장 8절 말씀 보니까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히브리서 11장 20절과 21절에서도 믿음으로 이삭은, 21절에 믿음으로 야곱은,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족보 일기를 시작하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3대는 믿음이 있는 의인들이었던 것이죠. 휘선 박아브라함 목사님께서는 영원히 꺼지지 않는 언약의 등불 117페이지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1장 족보가 예수 그리스도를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이라고 설명함으로써 그의 메시아 되심을 증거하려는 것 외에도 오직 언약에 충실한 믿음의 사람들을 중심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가 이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명확히 깨달아야 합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큰 두 번째, 41명의 남자들 가운데 악인들도 있었습니다. 족보 2개 나오는 열왕들 가운데 악한 왕으로 분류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첫째로 극악한 왕 아하스죠. 두 번째 악한 왕 르호보암, 아비야, 요람, 아몬, 여호야긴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선했다가 악해진 왕 아사랴, 웃시야가 있죠. 네 번째는 아주 극악했으나 말년에 회개한 왕 므낫세가 있습니다. 이렇게 41명의 남자들 가운데 악인도 몇몇 등장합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족보에 악인이 존재하는 구속사적 교훈은 무엇입니까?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가 오시는 길을 막으려는 마귀의 끊임없는 공격이 있었다는 걸 보여줍니다. 마귀는 예수님이 오시는 길을 막기 위하여 예수님이 오시는 통로에 해당되는 인물들에게 불신앙을 자꾸만 심어주었던 것이죠. 두 번째 구속사적 교훈은 무엇입니까? 인간의 실수와 부족함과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이것은 41명의 인물들 사이에 존재했던 불신앙을 가리키는 거죠. 이러한 불신앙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구속사적 경륜과 언약의 성취는 중단이 없이 진행되었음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휘선 박아브라함 목사님께서는 영원히 꺼지지 않는 언약의 등불 116페이지에서 이렇게 정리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는 이스라엘 백성의 끝없는 불신으로 말미암는 반역과 불순종의 부끄러운 역사를 가감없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인간의 부족함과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구속사적 경륜은 계속적으로 진행됨을 보여줍니다. 죄와 불신의 절망 속에서도 오직 예수만을 바라보게 하는 큰 소망의 디딤돌이요, 최후 승리를 가져다주는 위대한 복음의 선포입니다. 무엇이 그렇습니까? 예수님의 족보는 오직 예수님만을 바라보게 하는 큰 소망의 디딤돌이요, 최후 승리를 가져다주는 위대한 복음의 선포라는 것이죠.
세 번째 교훈은 하나님께서는 악인들까지도 하나님의 구속사적 경륜을 이루시는 방편으로 사용하셨음을 보여주는 겁니다. 자, 잠언 16장 4절 말씀 보세요. 여호와께서 온갖 것을 그 시움에 적당하게 지으셨나니 악인도 악한 날에 적당하게 하셨느니라. 잠언 24장 17절 18절 말씀 보세요. 네 원수가 넘어질 때 즐거워하지 말며 그가 엎드러질 때 마음에 기뻐하지 말라. 우리야 원수가 넘어지고 엎어지면 박수치고 잘됐다 그러고 기뻐하잖아요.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자, 18절 보세요. 여호와께서 이것을 보시고 기뻐 아니하사 그 진노를 그에게서 옮기실까 두려움이라. 악인이 넘어지고 엎어질 때 즐거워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그 악인에게 내리셨던 진노를 나한테 또 의인에게 우리 가족에게 옮기실까 늘 두려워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악인의 넘어짐을 즐거워하지 말고 그것을 교훈 삼아 나도 넘어지지 않도록 하나님 말씀대로 살겠다고 결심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또 예수님의 족보에 악인을 기록하신 하나님의 구속사적 경륜과 교훈을 깨달아 더더욱 우리는 겸손하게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 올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의 족보 1기, 2기, 3기 41명의 인물들 가운데 악인을 두셔서 사용하셨습니다. 이것은 끊임없이 마귀가 예수님의 오시는 통로를 막으려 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또한 어떤 사단 마귀의 유혹과 불신앙과 그로 인한 인간의 실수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구속사적 경륜은 중단되지 않고 날마다 전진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또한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는 악인조차도 하나님의 뜻을 위해 사용하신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도 이러한 놀라운 구속사적 경륜을 깨닫고 이제는 악인의 넘어짐을 즐거워하지 않고 그것을 통해서 경성하고 오히려 나의 회개 기회로 삼는 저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감사드리옵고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올리옵나이다. 아멘.